이번엔 어디야?
찍어봐요.
아, 오케이. 음.
<clears throat> 꼭대기, 꼭대기? <coughs> 거기 많이 내리겠지.
란겔이었네.
여기.
아.
아, 오케이.
<laughs>
확인.
아.
아주 멀리 갈 겁니다.
오케이, 오케이.
사람들이랑.
차가 있나 거기에?
카피.
몰라요?
우리 올 때 어떻게 와?
그냥 뛰어야지 뭐. 없나? 차가?
후리합니다. 차도 없고 후리합니다.
애들 여기 내려, 여기.
도로가에 차 있습니다. 도로가에.
여기 버기 한 대 있습니다. 버기.
확인.
버기 한 대 갔다 우리 어떻게 살아?
아, 저 달려갑니다. 저 달려갑니다.
4번 쪽.
저 발진행. 으차.
쟤네 지금 다 요 앞에 내렸어. 길 옆에.
네.
확인. 차 탔다. 한 팀 차 탔다.
오, 나 왜 이래?
네, 확인했습니다.
나 왜 이래? 어?
제발. 어?
아니 이게 웃긴 게 경박사 여기서 왜 튕기지? 벽에서?
어?
도로
아까 어디 계시지? 잠깐만. 아, 달려.
뛰어내려오다가 튕겼어요, 벽에서. 어?
50, 100.
아니 자기장 벽에서.
아하. 어, 자기장도 걸렸어요, 여기. 뭐지?
50.
이거지.
나이스.
맞나?
야, 누가 찍었어, 이거? 어허. 잘한다, 잘해.
300.
감사합니다.
350.
네.
400.
이거지.
이거지.
어디 쏘시는 거죠, 고스트 형님?
여기 녹색 핑이요.
안 알려주지.
녹색 핑이요? 오케이.
아, 잠깐만. 이게 안 찍히지.
550, 550.
안 알려주지.
녹색 핑.
551대 두 칸.
아니, 고스트 형 원래 안 알려주신다고.
아니, 찍었는데
비상호출 4명, 4명, 3명.
아, 이거 아까 맞다. 철조망 때문에.
펜스 때문에 예, 펜스 때문에 안 찍혔어요.
네.
펜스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확인.
쓰실 분 쓰세요.
오케이.
내려요, 애들.
네, 내려요.
무진님
우리 쪽인 것 같아.
어?
네, 뭐야?
에?
이거 버려.
오늘 또 한 10시간 한 거야 벌써?
학교.
벌써?
아니요, 저 아까 밥 먹고 왔어요.
<laughs> 응, 뭔데?
자랑의 흥.
아하.
밥 먹었다고.
오늘은 밥은 먹었다. 어제 못 먹었잖아.
아, 어제는 밥 안 먹고 게임했는데 오늘은 먹었다.
아니 오늘은 엄마 아빠한테 혼날까봐 먹었거든.
아, 어제는 만두 먹어가지고.
4시도 전부터 하시는 것 같은데요.
나도 했어, 나도.
거기 카구팔 있나요?
아니 뭐 어디 어디서?
없죠.
아, 여기다.
어허.
네. 말랭이님이 보는데 저기
녹핑.
좋아요. 자기장.
거기
이게 잠깐만, 내 8배 맞지?
네. 쟤는 보는데 말랭이님은 못 보네요.
안 돼. 두 대. 오, 두 대 맞췄어. 처음이야.
두 번 들어가네요.
잠깐만.
두 대 맞히는 건 처음이야.
요.
끝님.
제가 관전한 지 20분이 넘었는데 두 대 맞춘 건 처음입니다.
타이어 터지네. 난리 났네. 너는 들어가, 넌 들어가, 넌 들어가. 쏘지 마, 쏘지 마.
4번 핑 보여줘? 3번 핑.
하나 기절. 예, 여기 2번 기절이요.
나이스.
너도 들어가, 너도 들어가.
와, 전마들 봐라.
너도 들어가.
나만 보내, 쟤네. 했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시 들어가.
엄마, 이거 머리 때려도 아무 필요 없어요.
너 들어가, 너 들어가. 꺼져, 꺼져, 꺼져.
왜냐?
꺼져.
내가 차에다가 마 새끼야.
꺼져, 꺼져.
무려 4대 맞췄어, 4대.
와우.
4대 맞추고 2대 맞았어요.
가야 된다. 갈 준비, 갈 준비.
하야.
말랭이다.
뭐 없나? 어? 블루 존 있네.
고고싱.
Let's go.
Let's go, let's go. Go go go.
Let's go. 와.
너무 너무 그냥
엄폐물이 너무 없네.
저 오른쪽에 애들 많았어요.
프리한데?
네.
이쪽으로 다 내려갔어요.
확인. 저 뛴다, 하나 뛴다 저거.
오. 기절.
똥꼬.
나이스.
맞히기에는 무지님이 3대 맞췄는데 <laughs> 항상 따먹혀.
제가 두 대 맞췄는데 형님?
어허.
오, 오씨. 담벼락. 교회 담벼락? 저 교회인가요 저거? 이거 담벼락.
아, 예, 거기 원래 있어요 형님.
네.
아, 무지님이 맞춘 게 아니었구나.
나 내가 두 대 맞춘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
아, 제가 보기에는 무지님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맞춘 것 같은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탱크님 입장하셨구나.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살짝 말랭이님 과대평가 됐는데?
여기 어디야? 여기 아니야.
아, 라인 젠장.
여기 아니요, 여기 아니요.
머리 위에 뭐야? 우리 머리 위에 봐주세요.
낙하산 소리?
거쪽에서.
돌 뒤에 숨으셔야 돼 이제. 물방비예요.
네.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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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여기 뛴다. 빨간 Ping.
확인.
Yes. 쟤네끼리 붙을 때 같이 붙으면 thank you입니다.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Thank you.
왼쪽 나무로 가, 왼쪽 나무로 붙어.
네, 싸운다.
아, 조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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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라. 아, 조금만 와줘. 야, 일로 조금만 와줘. 아,
Nice nice. Nice.
한 번 핑 나무에 한 마리.
네, 확인.
안 나오냐?
안 보여요? 우리 머리 위에?
예, 없어요. 안 보이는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나이스. 카고팔 나이스.
킬 따먹어, 킬 따먹어.
네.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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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킬.
한 번 나무 뒤.
에헤. 또 웃는다 또.
어허.
웃지 않습니다.
이거 4대 2예요.
two kill.
4대 2.
예.
엄마 누구냐 이거?
킬.
오케이. 자리 잡았어요.
집 두 명이 라스트예요.
네.
이거 어떻게 이거 큰일 났다.
안 가셔도 됩니다. 인작이라서 그냥 적 위치만 파악하시면 끝납니다.
그냥 개미집에 두 마리 다.
자기장.
예.
개미집에 두 마리 다.
걔네가 더 급하기 때문에.
없어 없어 없어. 집에만 있어.
이거 자동 이거.
내려오세요.
말랭이사 여기까지 더 들어와 봐요.
버리고 갈게.
빨리 뛰어와요. 2번 나무까지 붙어요 빨리.
네.
제가 더 들어갈게요.
다음 자기장이 저기 없어.
누가?
바로 나무 빨리 뛰어서 붙어서 피 감어. 피 감어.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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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그렇지 그렇지. 저 확인 완료.
녹색 핀. 어이 뭐야?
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네, 저 위치 봤어요.
안녕하세요.
확인.
파이어 터졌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제 죽는다.
죽어간다. 한번 말랭이 죽어.
와, 저
네. 또 이렇게 나만.
담벼락 끝에.
조금 이따 올게요.
아니야, 오시다가 죽을지도 몰라요.
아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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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또
It's okay, it's okay.
3번 핑에 있어. 3번 핑에.
네 확인. 견제 중.
네, 말랭이님이 연막이 있긴 했었는데 그냥 뛰다가 맞아서.
<laughs> 연막이 있었어? 있네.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네.
우리는 버리지 않습니다 전우를.
한 팀 남습니다.
네, 지금 숨을 못 쉴까봐 얘기를 못 드리고 있어요.
응, 안 맞아. 그렇지 살 수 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안 맞아.
안녕하십니까.
들어오자마자 배 잡고 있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말랭이님의 그 저기 숙명을 열심히 이행하고 있습니다. 저 위치를.
좋아요 지금. Good. 저한테 어그로 다 끌렸죠.
많이 아프구만.
네. 집.
파란색 핀은 아니죠?
여기 다 있어.
응, 안 맞아요.
연막 뿌리고 앞으로 가야 돼요. 무지님 이제 20초 죽어 여기.
아버지 오셨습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 되겠다. 무지향을
집안에.
응, 안 맞아. 너도 이거 맞아라.
자꾸만 무지향 있는데 다 모이네 사람들이.
질투나는데.
어떤데?
질투나는데.
반으로 젤리처럼 잘라놔야겠는데요.
화염병 맞았지? 뜨겁지 뜨겁지?
아니,
투지로 투지로.
아이고 뜨거워라.
지금 14명이나 있어, 14명.
아이고 뜨거워라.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정신이 없습니다.
무지야.
아이고 뜨거워라.
말랭이님 왜 말랭이님 방에 14명이 있는 거죠?
뭐라고요?
해명하세요.
말랭이님 이쪽으로
사과하세요.
내가 미안합니다.
이 방에 지금 14명이나 지금 말랭이님
오케이.
하야해라, 하야해라.
이유가 뭐죠?
아니
말랭이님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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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있어요? 수류탄.
수류탄 나 없어. 아니 없어.
없어 없어.
있어.
아, 있어, 있어, 있어.
화염병도 있어.
와, 씨, 졌다.
화염병도 있어. 화염병도.
부탄에 또 졌다. 여기 나한테 옵니다, 한 마리. 따주세요.
예. 그렇지, 나이스.
아이고, 애써.
Nice nice nice.
어, 붙었다 여기 뭐야 이거?
하나 더.
여기 나무 뒤 나무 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말랭이.
야,
말랭이님이 마지막 다 잡았어.
말랭이가
그렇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빨리. 빨리 살려줘,
아, 잘한다 잘해. 이거지.
사과라.
아니 업고 다녀 업고 다녀 그냥
말랭이가 있어.
이거지, 이거지.
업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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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지 말고 업어 업어 업어.
이거지.
들고 다녀 들고 다녀.
<laughs> 이거 뭐야?
예.
얼떨결에.
이거지.
아, 말랭이 에이스.
무지양 사과하라.
이거 이 맛이지. 응?
야.
말랭이 에이스야.
잘한다, 잘해.
연기한 거죠 연기.
그러니까 못하는 척 하다가 한번 기절시켜주고 와 부활했다.
야, 아,
야, 말랭 부활.
말랭이 에이스.
끝났다 끝났어.
살아있네.
와.
행배 시작한다 행배 시작해.
무지양 사과하라.
아이고. 사과 사과하라.
해명하라.
사과하라.
APPLE.
사과하라. 실력 숨긴 거 해명하라. 빨리 나와라.